자, 안녕하세요. 예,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면서 수익 인증 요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KIC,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HNG 어차피 다 똑같아요. 그래서 에이프로젠 위주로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수익 인증 다 제 종목들입니다. 이지케어텍 이거는 어제 수익 보신 걸 텐데 오늘 인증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 넣었습니다. NCN 온 전략 매도했고요. NCN 수익 축하드리고요. 포스코엠텍, 이게 포스코 ICT가 같이 올라가고 얘가 따라 올라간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상승이 나와서 오늘 전략 매도했습니다. 한스바이오메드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전략 매도했고요. 예, 요거 이제 한스바이오메드, SN라이프 디자인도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SN라이프 디자인은 매도 안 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한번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DTNC도 오늘 매도를 쳤고요. DTNC는 보유기간이 조금 길었어요. 근데 상승이 조금 느려가지고, 근데 이제 추세를 바꾸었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유니크 오늘 일부 매도했습니다. 포스코엠텍, 한스바이오메드, 포스코엠텍, 바텍 요거 전략 매도했습니다. 요거는 한 분밖에 매수가 안 돼서, 예, 한 분 제가 계좌 관리해드린 분, 예, 제가 이제 매도를 직접 제가 주문을 오늘 넣었어요. 예, 시장가로 매도 때렸고요. NCN도 시장가로 제가 매도를, NCN은 시장가 매도 안 때리고 VI 직전 가격에 팔았습니다. 한스바이오메드, DTNC, 예, 그리고 포스코 엠텍까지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프로젠 KRC가 제일 하락폭이 큽니다. 그래서 KRC로 일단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하고 악재는 뭐냐면 어찌됐든 요겁니다. 요거 에이프로젠 3사 합병 계획 철회, 준비가 부족했다. 합병 재추진 방안도 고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3사의 김재섭 대표 주주들에게 사과문, 목적한 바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책임 전적으로 회사에 있다. 증권신고서, 외부평가 의견서 여러 차례 정정을 했지만 회계법인의 평가 원칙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공정성과 객관성 유지하라는 금융감독원의 염려를 불식시키기에는 준비가 부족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네들이 일단은 합병은 안 됐고요. 예, 합병은 안 됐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굉장히 기대했던 많은 분들이 실망 매물을 쏟아내면서 오늘 하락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게 잘 보세요. 여기는 이제 뉴스가 이런 거밖에 안 나왔는데 네이버를 보면요 조금 달라요. 자, 한번 볼게요. 여기는 합병 철회 이런 것들이 나왔거든요. 네이버를 보면 자, 대규모 자본 확충 덕분에 에이프로젠제약 신용 등급이 올랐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얘네가 이제 이제 유상증자나 이런 것도 했고요. 대규모로 신규 투자 이런 것들을 진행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보면 이게 이제 7월달 뉴스거든요. 예, 근데 이런 대규모 자본 확충이 원래대로 하면 얘네들이 합병을 위한, 예, 그런 좀 초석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HTS 상에서는 합병이 안 됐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KIC만 여기 나와 있어요. KIC만. 하지만 결국에는 세 개 회사에 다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렇게 합병 철회가 됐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에 대해서 아마 물타기 기사를 또 내보낼 거예요. 호재성 기사를 아마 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악재가 나온 이후에 회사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매수를 하면 그럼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타점으로. 예, 그래서 에이프로젠 제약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예, 오늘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는. 예, 그렇게까지 지금 어쨌든 요 정도면 원래 하한가까지 가야 되는데 하한가는 안 갔잖아. 그러면 아마 여기 언저리에서 얘가 지지를 슬슬 만들 거예요. 합병 철회를 했단 얘기지 합병을 다시 재추진을 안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게 원래는 합병 안 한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굳이 상장사가 이렇게 많은데 그러면 나중에 뭐 외부에서 뭐 그지 같은 회사 하나 만들었는데 그 회사가 야 우리 회사 상장시키고 싶은데 상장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우회 상장하고 싶다. 너네 회사랑 상장 그 합병 좀 시켜줘. 이랬을 때 세 개 계열사 중에 하나를 떼어줄 수도 있는 거잖아. 이게 방법은 많거든요. 그런 카드를 이게 회사가 하나로 내버리면 그 카드가 좀 줄어들게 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합병 안 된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프로젠 이게 지금 KIC 맞네? 아, KIC. 기업적으로도 돈도 괜찮게 벌고 있어요. 여기 보면 얘네가 유통비율도 괜찮고, 이렇게 보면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헬스앤게임즈, 에이프로젠 뭐 게임즈 이렇게 해서 게임과 뭐 헬스케어와 제약 바이오 이쪽으로 사업 영역을 잡고 있는데, 자, 원래 이제 모태는 지베이스와 에이프로젠이고요. 지베이스와 에이프로젠이고, 뭐 넥스코인스 이런 애들은 대주주가 아니니까 갖다 버리고, 자, 여기 보면은 에이프로젠 KIC는 그래도 지금 코로나 관련 이야기도 있는데도 이렇게 조금 잘 성장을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는 회사입니다. 예, 보면은 그 연말에 아니면 연초에 이렇게 매출액이 조금 터지는 걸로 봐서, 예전에도 연초에 좀 터졌나? 아, 이게 이때까지밖에 안 나오네. 예, 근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오히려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에이프로젠 KIC는 사실은 지금 오히려 뭐 매수 자리로 <laughs> 저는 예, 봐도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악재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얘는 유상증자 한다고 한 거 날짜가 언제야? 잠깐 유상증자 한번 볼게요. 날짜. 유상증자가 아, 벌써 끝났나 보네. 최근에 뭐 또 유상증자 한 거 없나요? 잠시만요. 에이프로젠 제약으로 봐야겠다. 하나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날짜가 아직 도래 안 하지 않았나 싶은데 전자공시 한번 볼게요. 자, 유상증자가 여기도 없네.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 아, 여기 있네요. 유상증자 결정. 6월달에 결정했는데 자, 요거는 같이 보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밑에만 보면 됩니다. 기준일만 볼게요. 기준일이 6월 2일이었네. 아, 상당 다 끝났구나. 아, 죄송합니다. 다 끝났네. 7월달까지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돈을 좀 많이 벌었다. 그러니까 이제 자본력도 충분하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네요. <laughs> 보니까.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지금 상황에선 단점을 크게 못 찾겠습니다. 예, 단점을 크게 찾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나마 하락폭이 얘가 조금 제일 크잖아요. 하락폭이. 예, 그래서 오히려 얘가 추후에 회복이 될 때 좀 빨리 되지 않을까 싶고, 얘 아니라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도 저는 괜찮다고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방금 내가 뭔 종목 본 거야? 아, 신성이엔지가 왜? 예, 에이프로젠 제약도 지금 오히려 매수를 한번 해봐도 될 만한, 이거 어차피 세력이 지금 물량 다 안 뺐어요. 제가 보기에는 물량 다 안 뺐어. 예, 오히려 물량을 매집하면 매집했지 안 뺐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조금 아, 이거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하신 것이 있다면 그런 노여움을 조금 줄어드는, 예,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나쁘게 안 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얘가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면 지지라인, 그러니까 이거 저점, 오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사실 저점 이탈이 되겠다. 1300원 이탈 안 하면 될 것 같고, KRC 같은 경우가 이제 저점으로 보면 되겠네요. 한 1900원까지는 얘는 버텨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보고 좀 더 밑으로 내려오면 1차 매수 자리로 오히려, 예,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합병이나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다시 준비를 꼼꼼히 한 다음에 추진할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합병이 되지 않았다고 해도 이 세 개의 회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는 버리고 하나를 뭐 딴 데 매각한다든지 이렇게 해도 아무 문제 없거든요. 예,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세요. 물론 제가 100%는 아닙니다. 하지만 일단 대외적으로 나와야 되는 그런 악재들은, 예, 거의 다 나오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분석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